안녕하세요. 십 분 한국사의 한국사 강사 이진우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이제 이 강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전 시간에 일 강에서는요, 구석기와 신석기 그렇게 구분했었죠. 자, 이번 강의는요, 청동기와 철기 최대한 또 빠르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구석기와 신석기는 제가 공부할 때 어떤 걸 초점 맞추면 된다고 했었죠? 먹고 사는 거, 그거 초점 맞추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러면 이제 청동기와 철기는 여러분들 청동기의 특징이 어떤지 하고요. 그 다음에 철기의 특징이 어떤지, 예, 요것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구분하면 여기도 금방 끝나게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우리 청동기의 재질의 특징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구는 청동기 도구가 드디어 사용되게 됩니다. 청동 도구의 재질의 특징은요, 엄청나게 여러분들 저기 귀중하다 아니면 흔하다, 예, 매우 매우 귀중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예, 귀중하다. 음. 매장량도 적고요. 그 다음 녹는 점이 높기 때문에 만들기도 힘들다. 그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또 하나 특징이요. 내구성은 강하다, 좀 약하더라. 내구성은요, 좀 약하다고 합니다. 그럼 어느 정도 약하냐면 내구성이 그, 예를 들어서 짝대기를 만든 다음에 땅을 있죠. 땅을 파면 땅이 파진다, 못 파진다? 땅이 파지지 않고 이게 부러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내구성이 약하다는 게 청동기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청동기 갖다가 농기구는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농기구는 절대 만들지 못합니다. 오늘날에도요, 청동제는요, 농기구가 만들지 않습니다. 왜? 재질이 부적합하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들 이 청동기 갖다가 만들었던 뭘 만들었을까요? 농기구 대신에, 예, 바로 무기를 만들게 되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드디어 무슨 무기가? 청동 무기가 나오게 됩니다. 자, 청동기에다 뭘 만들었다고요? 무기. 예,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건 요거. 청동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면 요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동검, 바로 무슨 형 동검이 나옵니까? 비파형 동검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어떤 모양? 비파처럼 생겨서 비파형 동검 되겠죠? 자, 이제 무기 사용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무기 갖다 뭐 할까요? 쌈질을 시작하겠죠? 우리 쌈박질을 뭐라고 할까요? 역사적 용어로는요, 정복전쟁의 시작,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 무슨 시작? 쌈박질, 정복전쟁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쌈질에서 이긴 놈은 뭐가 될까요? 남을 지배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드디어 뭐가 출현합니까? 지배자가 출현하게 되고요. 자, 싸움에서 진 사람들은요, 그쵸? 지배를 받아야 되죠. 이 피자가 받을 피자라는 거 알겠죠? 지배를 받는다. 자, 피지배겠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구석기와 신석기 때까지는 평등사회였죠. 인류가 드디어 무슨 사회? 지배자와 피지배자로 나눠지는 무슨 사회로 갔다는 게 특징일까요? 드디어, 그쵸? 계급사회로 갔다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정복정의 시작. 그래서 무슨 사회? 계급사회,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고요. 그럼 인류가 계급사회가 나왔음을 우리 그 책으로, 사료로 알 수 있을까요? 네, 사료로는 알지 못합니다. 유물 갖다 우리가 유추해 보거든요. 이 계급사회가 보여줌을, 나타냈음을 보여준 유물, 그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고인돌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고인돌 여러분들 가장 대표적인 게 이게 한강 남쪽에서 보여서 남방식 고인돌을 합니다. 이런 거 한번 보셨죠, 여러분들? 지배자의 무덤이라고 추정하게 됩니다. 이거 실제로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들. 되게 웅장하고 거대하고 절대 아닙니다. 엄청 허접해 보입니다. 예, 높이도 한 제, 예, 제 키만 합니다. 예, 되게 작지요. 예, 근데 여러분들 이것을 여러분들이 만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만들기 엄청나게 힘들겠죠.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 한 오십 명이 모여도요, 이거 절대 못 만들 겁니다. 이 덮개돌은요, 자동차 열 배 정도 무게가 됩니다. 그 다음 하나만 더 특징이요. 여기 주변에 가보지, 여러분들. 예, 그러면 이런 돌 재질 없습니다. 다른 곳에서 갖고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청동기 인간들이 오늘 날씨도 좋은데 우리 한번 고인돌 만들어 볼까? 이랬을까요? 절대 아니죠. 강력한 지배자가 강제적으로 노동력을 동원했음을 보여주는 게 바로 뭐가 됩니까? 요 고인돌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청동기 때 가장 대표적인 무덤, 무슨 돌 하나 기억하자고요? 고인돌 하나 꼭 좀 기억 잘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고인돌. 음. 자, 근데 왜 돌널 무덤이라는 것도 나옵니다. 널을 만들 때 뭘로 만들었다? 돌로 만들었다. 그래서 무슨 무덤? 돌널 무덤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건 무슨 돌이 제일 중요하죠? 고인돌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됐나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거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그럼 이제 요걸 갖다가 나머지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피지배계층들은요, 요걸 만들 때 어땠을까요? 되게 행복했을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되게 힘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럼 따지게 됩니다. 왜 우리가 너네 말을 들어야 되냐? 그럼 이제 지배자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너네랑 같다 아니면 다르다? 전혀 다르다. 우리는 하늘에서 내려온 부족이다. 우리만이 선택받은 민족이다. 일명 무슨 사상? 선택받은 민족, 선민사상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되겠죠? 선택받은 민족, 선민사상. 자, 그러면 여러분들 피지배계층이 아, 그렇구나. 그걸 믿을까요? 아니죠. 증거 대부라고 합니다. 그럼 증거 뭐가 있을까요? 비파형동검이죠. 그거 다 이제 베어버린 겁니다. 새끼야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지배자의 신성을 보여주는 게 무기도 되고요. 그 다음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청동 어떤 거요? 거울. 이 청동 거울을요, 목에다 걸고 다니면서 햇빛 빛을 반사시켜 주는 겁니다. 봐라, 내 몸에서 이제 빛이 나지 않냐. 일종의 뭐더라? 예, 지배자의 신성함을 보여주는 게 거울이 있겠습니다. 청동으로 만든 거울, 그 다음 신의 음성을 알려주겠다. 딸랑이, 바로 어떤 거? 청동 방울. 이런 것들이 다 뭐더라? 지배자의 신성함을 보여주는 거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손에 칼을 들고요, 한 손에 방울 들었습니다. 춤만 추면 뭐가 될까요? 제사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때는 바로 제사장과 정치적 지배자가 어떻게 되었다? 분리 아니면 일치되었다? 일치되었다. 그래서 무슨 사회? 제정 일치사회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청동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요게 거의 다가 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몇 개만 추가시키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가장 핵심적인 걸 말씀드렸고, 자, 몇 개만 추가할게요.
여러분들, 요 청동 거울, 청동 무기, 방울, 이건 누구만의 전유물일까요? 청동기는 귀중하니까 누구? 지배자의 전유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피지배계층은 아직까지도 뭘 사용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예, 피지배계층은요, 바로 돌을 사용하게 됩니다. 아직까지 간석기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청동기 때 돌 하나만 잘 기억하면 됩니다. 무슨 돌칼? 반달 돌칼이라고 있습니다. 반달 뭐가 있다고요? 돌칼. 예, 손바닥 크기만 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구멍이 뚫려 있고요. 요걸 손에다 잡고 벼 이삭을 벨 때 사용하는 거. 요게 바로 무슨 돌칼? 반달 돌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게 시험지에 많이 나옵니다. 음. 신석기는 뭐더라? 우리 대부분 농기구에서죠. 돌갱이, 돌보습, 대부분 농기구는 어디로? 신석기로 가면 되고요. 무슨 돌칼 하나만? 반달 돌칼 하나만 어디로 들어가고요? 청동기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부가적인 내용. 음. 토기는요, 이제 무늬가 없다. 그래서 무슨 토기? 민무늬 토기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 달려있는 것도 있습니다. 미송리식 토기, 이런 것도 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제활동은요, 드디어 이제 무슨 농사도 지었다고 합니까? 벼농사도 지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벼를 재배하는 게 엄청나게 힘들거든요. 농업의 최고 업그레이드 단계라고 합니다. 우리 신석기 때 농경의 시작이죠. 그때 바로 벼농사 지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한 청동기 정도 돼야지만 병사를 재배할 수 있더라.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유적지는요. 유적지는요, 이제 언덕배기로 가게 됩니다. 언덕배기. 왜? 언덕배기에 있어야지 방어하기 되게 유리하지 않습니까? 전쟁할 때. 그 다음에 또 앞에 물이 있으면 좋고요. 뒤에 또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산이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것을 일명 무슨 칠학? 배산 임수 칠학이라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때도 똑같은 게 뭔다? 움집이었는데 요거는 그냥 배경지식으로 편하게 들어보세요. 우리 신석기 때는 뭔가 반지하였죠. 요때는 지상가옥화 되었고요. 화덕 위치가 좀 바뀌게 되었다. 그 정도 받으면 우리 청동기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정리됐나요? 자, 그래서 우리 청동기 정리됐고 이제 어디 갑시다? 철기 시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청동기는 기원전 한 이천 년 정도부터요, 천오백 년 정도, 이런 정도가 되겠고요. 자, 이제 이 철기는요, 기원전 이제 오 세기 정도, 한 오 세기 정도, 오백 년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거 뭐라 했었죠? 청동기와 그 다음 어떤 거? 철기의 재질의 특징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었죠? 요걸 초점을 잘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철기는요, 특징은요, 특징이 뭐냐면은 귀중하다면 매우 흔하더라, 매우 흔하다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철기의 특징보다 매우 매우 뭐더라? 흔하다. 예, 매장량도 뭐더라? 되게 많고요. 그걸 만들기도 쉽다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철기는요, 예, 내구성이 뭐더라? 매우 매우 뭐하다는 게 특징? 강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되겠죠? 자, 철제 짝수기를 만들고요. 땅을 파면 땅이 파진다, 안 파진다? 땅이 파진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철기 갖다가 드디어 뭐가 나올까요? 철제.
철제 농기구가 출현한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이 철제 농기구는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매우 매우 중요하거든요. 이 농업 생산이 엄청나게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땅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음, 여기다 씨앗 뿌리면 곡식이 자라서 이거 베어먹는 게 바로 농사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다음에 씨앗을 뿌리죠? 이게 잘 자라다 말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던 영양분을 다 먹어 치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아직 밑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밑에는 예, 아직까지 영양분이 많겠죠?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위로 올리고 이것을 밑으로 내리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걸 땅을 깊이 갈아야 되는데, 깊이 파야 되는데 저 간석기 갖다는 어떻게 할까요? 좀 힘들겠죠. 그래서 드디어 무슨 농기구? 철제 농기가 나오면 깊이 갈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 소가 뭐 한다고 하죠? 밭을 간다라고 하죠. 그게 뭘 말할까요? 갈아 엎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제 이 철제 농기구로요, 농업 생산량은 엄청나게 폭증가 된다. 자, 꼭 좀 기억 잘 해두시길 바랬고요. 자, 그 다음에 철제로 농기구만 만들까요? 무기도 만들까요? 예, 철제 뭐도 만듭니까? 무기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정복전쟁은 어떻게 할까요? 더욱더 활발해지게 되겠죠. 자, 이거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청동기와 철기 부족이 싸웠다. 그럼 어느 부족이 이기더라? 철기 부족이 이기더라. 다 알고 계시죠? 이유는요? 철기가 단단하기 때문에 아닙니다. 철기 특징은 흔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얘가 부족이 백 명, 여기 부족도 백 명. 그럼 여기서는 청동기 귀하기 때문에 두세 명밖에 안 나옵니다. 에, 근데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에, 철기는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죠. 에, 사십 명 이상, 남자들은 다 동원되게 됩니다. 압도적인 숫자로 청동기를 이길 수가 있겠죠. 됐죠, 여러분들? 자, 이건 그냥 배경 지식. 중요한 건 어떤가? 철제 농기구, 철제 무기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청동기는 여러분들 안 만들까요? 청동기 특징 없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귀중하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제 청동기는요, 귀중품으로 사용합니다. 귀중품. 그래서 이 귀중품을 좀 어렵게 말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의기화되었다고요. 예, 의식용, 재사용 도구를요, 의기화되었다. 한마디로 본다. 재사용 도구, 고급품. 예, 한마디로 귀중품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이 청동기 때는 비파형 동검이었습니다. 이때 좀 더 가느다래져서요, 세형 동검이 나오게 되고요. 이 청동 거울도 거친 무늬였는데 이제 자잘한 무늬, 무슨 무늬? 잔무늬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청동기를 독자적으로 보여주는 틀, 거푸집이라고 있거든요. 붕어빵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철기시대 때 나왔더라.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좀 더 다이어트 했다. 세형 동검. 그 다음에 예, 자잘한 무늬, 잔무늬 거울. 그 다음에 이제 청동기 만드는 질, 거푸집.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무덤은요, 만들기가 좀 더 어떻게 될까요? 좀 더 쉬워진다, 이렇게 봐두면 되겠습니다. 옛날에는 지배자들이 좀 적었기 때문에 그 지배자를 위해서 많은 노동이 동원되는데 이젠 지배계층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무덤을 좀 더 빨리빨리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나무 그냥 널로 만들었다. 이 널이란 게 관을 의미합니다. 관을 그냥 돌이 아니라 나무로 만들어서 널무덤 이렇게 말하고요. 항아리를 두 개 이어 붙인 거 있습니다. 그게 무슨 무덤? 동무덤. 무덤 만들기가 쉬워졌다. 이 정도. 자, 이제 철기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철기 마지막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여기 강계지방에서요, 명도전, 오수전 이런 동전들이 출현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예, 이 반량전, 오수전 이런 동전이 출현했고요. 경상남도 창원 다루에서 뭐도 출현했다? 붓도 출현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두 개는요, 자, 봐봐요. 화폐 있죠. 우리나라는 화폐를 처음 만들었던 건요, 고려시대 때나 됩니다. 엄청나죠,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나왔던 화폐들은요, 어디서 들어온 걸까요? 중국에서 들어왔더라. 되겠죠? 그래서 요 화폐는 다 뭐더라? 중국과 교역했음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붓. 이 경상남도 창원이 다우리에서 나왔던 붓도 어디서 출토된 걸까요? 아, 어디서 들어온 걸까요? 중국에서 들어왔겠죠? 그래서 요거 두 개가 다 뭐더라? 중국과 교역했음을 보여주는 유물이 되겠습니다. 정리된 거 맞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청동기와 철기는요, 자, 제가 말했다시피 어떤 거에 초점 맞추라고요? 얘네들 재질의 특징에 따라 이런 특징들 여러분이 끌어당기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삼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